자, 대목차 삼 번 보겠습니다. 계약 위반에 대한 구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가 앞부분에서 당사자의 의무, 계약의 이행 파트에서 이 내용을 공부를 했습니다. 씨아이에스지에서 매도인의 의무와 매수인의 의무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상대방이 그러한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서 계약이 위반된 경우 그 계약 위반에 대해서 자신의 이익이나 권리가 침해됐죠. 그러한 권리, 권리를 어, 침해당한 권리를 시정하게 하거나 또는 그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는 것, 이걸 구제, remedy라고 합니다. Remedy는 원래 치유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그러한 권리가 예, 박탈을 당했으니까, 침해를 당했으니까 그걸 다시 원래 상태대로 되돌려주는 것, 그걸 구제라고 얘기합니다. 자, 구제책은 씨아이에스지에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앞부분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의무보다 내용으로 치면 예, 구제책이 훨씬 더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도 구제책의 내용이 굉장히 좀 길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설명이 좀 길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시험에 예, 출제가 되었던 부분, 출제될 확률이 높은 부분만 중심으로 간단하게 좀 가겠습니다. 이걸 다 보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면 좀 부담스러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같이 살펴보는 정도의 내용만 보시면 문제를 푸는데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돼서 좀 간략하게 가겠습니다. 자, 이 번 목차 보면요. 매도인과 매수인의 구제 구분해서 어, 매도인의 seller's remedy, 그 다음에 buyer's remedy. 어, 매도인의 구제라고 하면 매수인이 잘못해서 매도인의 권리를 구제해 주는 것, 매수인의 구제라고 하면 매도인이 계약을 위반해서 매수인의 권리를 구제해 주는 것, 이렇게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어, 매도인과 매수인의 구제 구분해서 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표를 가지고 전체의 내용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에 나오는 용어, 그 다음에 그 어, 의미, 이런 것들, 예, 내용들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두시면 뒷부분에 텍스트의 내용을 가지고도 잠깐씩 보긴 하겠지만 나중에 복습하실 때 예, 이 표를 가지고 쭉 정리를 해 나가시면 씨아이에스지 구제책들이 웬만한 게 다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공통권리 이렇게 돼 있고요. 고유의 권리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윗부분에 보면 매도인의 구제, 매수인의 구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매도인이 행사할 수 있는 권리 중에 공통권리라고 되어 있는 것 보시면 똑같이 매수인 쪽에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매도인과 매수인이 공통적으로 할 수 있는 권리다.
자, 고유의 권리는요, 매도인만 할 수 있는 것 또는 매수인만 할 수 있는 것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요 구분도 조금 해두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어, 씨아이에스지에 의해서 매도인과 매수인이 공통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권리는 뭐냐? 매도인이 매도인만 행사할 수 있는 권리는 뭐냐? 매수인만 행사할 수 있는 권리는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요거를 암기하기보다는요, 하나하나의 개념들을 잘 이해를 해보시면 암기 없이도 예, 이런 문제들은 충분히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나오는 거 먼저 볼게요. 손해배상 청구권입니다. 손해배상 청구권은 제일 처음에 어, 쓰여져 있긴 하지만 씨아이에스지에서 어, 손해배상 청구권은 최종적인 구제책 이렇게 생각하시면 나중에 이, 그 적용하기가 좀 편합니다. 그리고 다른 권리와 동시에도 사용할 수 있고 단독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갖다 붙일 수도 있고 저기다 갖다 붙일 수도 있어요. 어, 다른 권리를 행사했는데 그래도 손해를 다 보상받지 못했어요. 최초의 지위로 내가 다시 돌아가지 못해요. 그런 경우에 최종적으로 손해배상 청구권을 사용해서 금전적인 보상을 받아서 자신의 권리를 회복하는 가장 어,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최종적인 구제책이다. 다른 권리와 동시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손해배상 청구권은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그냥 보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계약상에 어떤 손해가 발생했으니 그 손해의 부분을 상대방에게 배상하라라고 요구하는 게 손해배상 청구권입니다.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특정 이행 청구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특정 이행 청구권은 뒷부분에서 영어 표현으로 다시 살펴볼 텐데요. Require specific performance라고 영어 표현으로는 씁니다. 병기하지 마시고 뒷부분에 교재에 다시 나옵니다. 자, 이행 청구권, 특정 이행 청구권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냥 이행 청구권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문제에서도 씨아이에스지에서도 어떤 때는 특정 이행 청구권이라고 하고 어떤 때는 그냥 이행 청구권이라고 하거든요. 어, 문제에서도 그냥 이렇게 두 가지의 의미로 쓸 수 있는데 둘 다 동일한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행 청구권, 상대방에게 계약을 이행해라라고 요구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특정한 어떤 의무를 이행하라라고 요구하는 권리를 특정 이행 청구권이다. 자, 이행 청구권은요, 계약을 유지하겠다는 거예요. 계약을 해제하지 않고 계약을 깨지 않고 유지를 하겠다. 그러니까 계약을 불이행한 부분을 이행하라고 요구를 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모든 계약상의 의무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씨아이에스지에서는요, 두 가지의 예시를 매도인 쪽, 매수인 쪽에 예, 두고 있어요. 자, 예를 들면요. 매도인 쪽에는요. 매수인이 물품의 인도를 수령하지 않아요. 우리가 앞부분에서 씨아이에스지에서 매도인의, 매수인의 의무를 얘기할 때 물품의 인도를 수령하고 대금을 지급하라 두 가지의 의무를 예, 봤었습니다. 두 가지의 의무 중에서 하나를 이행하지 않으면 야, 물품 수령해, 대금 지급해 라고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특정 이행 청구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 이외에 다른 예, 계약상의 어, 그 의무도 이행하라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매수인 쪽에서는요, 다른 의무 이행 다 하라고 요구할 수 있지만 특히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품을 수령했는데 물품이 계약과 일치하지 않아요. 그러면 대체품 인도 청구권, 이게 교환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바꿔줘. 다른 물품으로 바꿔줘. 이렇게 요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요, 하자 보완 청구권. 이거는 고쳐줍니다. 하자를 보완해달라. 물품에 하자가 있으니까 하자를 보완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우리가 좀 이따가 공부를 할 텐데요. 대체품 인도 청구권, 교환해달라고 하는 건요, 본질적 계약 위반인 경우에만 행사할 수 있도록 씨아이에스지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국제물품 매매 계약이에요. 그래서 국내 거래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품을 마트에서 샀는데 포장에만 조금 이상이 있다, 뭐 색깔만 조금 이상해도 가서 교환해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환할 때는 보통 물품을 다시 들고 그 물품 판매자한테 가서 교환해달라고 요구를 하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정을 하지만 국제물품 매매 계약에서 교환을 하려면 외국에서 온 물품을 다시 외국으로 돌려보낸 다음에 새로운 물품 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수입 통관된 하자가 있는 물품을 다시 수출 통관을 한 다음에 새로운 물품을 다시 받아야 되고요. 왔다 갔다 하는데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모든 경우에 있어서 다 대체품 인도 청구권, 교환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하는 건 아니고요. 씨아이에스지에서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경우, 본질적 계약 위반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하도록 하고 있고, 그 이외의 경우에는 고쳐서 써라, 고쳐달라고 해서 써라, 하자 보완 청구권을 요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볼게요. 추가 기간 설정권입니다. 추가 이행기간 설정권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계약을 이행기가 지났어요. 물품을 인도해주거나 대금을 지급해야 할 시기가 지나갔는데 아직 인도하지 않거나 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추가 기간을 설정해 주는 겁니다. 추가적인 기간을 설정해 주고 그 기간 동안에 이행기간을 더 늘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물품을 받거나 대금을 지급받은 다음에 물품을 받거나 대금을 지급받았긴 했지만 손해를 봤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권을 행사해가지고 그 부분을 예, 어, 저기 손해를 보전받는 겁니다. 추가 이행기간 설정권의 특징은 뭐냐면요. 이거는 굉장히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되게 관대한 조치예요. 내가 계약을 위반했는데 기간을 더 늘려주겠대요. 이렇게 어, 늘려준 다음에 그 기간 중에는 늘려준 추가 기간 중에는요, 다른 권리를 행사할 수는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은 기다려줘야 돼요. 다만 손해배상 청구권은 행사할 수 있지만 다른 권리는 행사할 수 없어요. 그 기간이 정-, 지나갈 때까지는. 자, 이런 걸 추가 이행기간 설정권이라고 하고요. 매도인, 매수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약 해제권. 매도인도 매수인도 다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계약 해제권은 예, 요것도 원칙적으로는 본질적 계약 위반인 경우에만 계약을 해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지에서는 이런 원칙을 두고 있거든요. 씨아이에스지의 원칙 중에 계약 유지의 원칙 이런 걸 얘기합니다. 씨아이에스지에서는요, 계약 체결은 쉽게 하고 계약을 깨는 건 어렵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계약이 이, 어, 저기 성립이 되면 웬만하면 깨지 못하도록 하거든요. 본질적 계약 위반인 경우에만 계약을 해제할 수 있도록 하고 추가적이, 추가적인 요건이 있긴 한데 되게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계약을 좀 깨기 어렵게 계약을 웬만하면 유지시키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걸, 어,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뒷부분에서 조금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긴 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매도인과 매수인이 공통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권리예요. 손해배상 청구권, 특정이행 청구권, 추가이행기간 설정권, 계약, 어, 해제권 이런 것들을 공통적인 권리로 본다. 다만 그 중에서 특정이행 청구권은 매도인과 매수인이 다 갖고 있긴 한데 그 예시의 내용, 구체적인 내용이 약간 차이를 보여요. 읽어보시면 알 거예요. 대체품 인도 청구권, 물품을 바꿔달라, 하자보완 청구권, 고쳐달라고 요구하는 것. 당연히 물품을 받은 매수인 쪽에서 요구하는 권리가 될 거고요. 자, 물품의 인도를 수령해라, 물품 받아라, 대금 줘라 라고 요구하는 건 당연히 매도인 쪽에서 요구하는 걸 겁니다. 이해를 해두시면 요걸 매도인이 행사할 수 있나 매수인이 행사할 수 있나 구분하는 건 굉장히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고유의 권리 보겠습니다. 매도인의 고유의 권리 중에 하자 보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매수인의 특정이행 청구권에 하자 보완 청구권이라는 게 있었죠. 요거하고 대비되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물품에 하자가 있으면 매도인이 자기가 직접 하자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매도인의 권, 아, 매도인의 의무를 얘기하면서 인도 기일 전에 물품을 인도하거나 서류를 인도한 경우에 인도 기일까지 하자를 치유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거기서 하자 보완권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자 보완권을 자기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권리도 가지고 있고요. 상대방인 매수인이 하자를 보완해달라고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도 서로서로 나누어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는요, 물품 명세 확정권이라고 하는 권리입니다. 물품 명세 확정권은 뭐냐면 앞부분에서 우리가 공부한 품질 결정 방법 중에 명세서 매매라는 게 있었습니다. 스펙을 주고 그대로 물품을 만들어 달라라고 계약을 체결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근데 그 스펙, 명세를 매수인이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매수인이 명세를 주기로 했는데 안 줍니다. 안 주면 매도인이 물품을 제조를 할 수가 없죠. 스펙이 없으니까 제조를 못 합니다. 그럼 계약이 해제가 될 텐데 여기에서 매도인한테 어떤 권리를 줬냐면 매수인한테 매도인이 자기가 직접 명세를 만들어요. 어, 내가 계약 체결할 때 당신이 이런 물품을 원하는 것 같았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물품을 만들겠다라고 명세를 지정할 수 있는 권리를 줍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대로 그냥 물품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지정된 명세를 받고 나면 당연히 매수인이 자기가 원한 명세하고는 좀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명세를 다시 그 고쳐가지고 야 이거 말고 다른 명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어, 다시 한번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줍니다. 근데 그 시간을 부여했는데도 다른 명세를 지정하지 않는다면 매도인이 자기가 직접 그냥 지정한 명세대로 물품을 만들어서 인도해버리면 계약을 이행할 수 있도록 어, 이행한 것으로 그렇게 간주해버리는 규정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품 명세 확정권이라는 건 매수인이 주기로 한 명세를 매수인이 안 줬을 때 매도인이 자기가 확정해서 그냥 이행해버릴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 것이다. 이건 당연히 물품을 어, 물품의 명세를 확정하는 거니까 매도인 쪽에, 매수인이 주지 않은 명세를 확정하는 거니까 매도인 쪽의 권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매수인 쪽의 권리 보겠습니다. 대금 감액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금을 감액할 수 있는 권리예요. 어, 이거는 대금을 지급하였는지 아니면 아직 지급하였, 아직 하지 않았는지 지급 여부와는 관계없이 행사할 수 있어요. 물품을 수령했는데 계약과 일치하는 물품이 아니에요. 백 불짜리 물품을 주문했는데 수령한 물품은 팔십 불밖에 가치가 없어요. 그러면 그냥 자기가 이십 불 정도의 차이가 생겼잖아요. 계약 물품과 실제로 받은 물품에 이십 불을 감하고 그냥 매수인한테 물어볼 거예요. 매도인한테 물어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감액해서 그냥 대금을 지급할 수 있어요. 미리 대금을 지급했다고 하면 나머지 그 감액할 부분에 대한 금액을 돌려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불을 돌려달라고 할 수 있고 이십 불을 돌려줄 때는 이자까지 붙여서 돌려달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걸 대금 감액권이라고 하고요. 자, 밑에 두 가지가 있어요. 이행 기일 전에 인도 수령 거절권과 초과 인도 수량 거절권 두 가지의 거절권이 있습니다. 요건 뭐냐면요. 인도 기일, 이거 앞에서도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인도 기일이 예를 들어 시월 십일이다. 근데 시월 팔일 날 물품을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 매수인 입장에서는 오, 빨리 왔으니까 좋아 하고 물품을 수령할 수도 있고요. 어, 나 이제 아직 물품을 받을 준비가 안 됐어. 창고도 섭외가 안 됐고 좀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 갖고 오지 마시고요. 원래 약속한 십 일 날 갖고 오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절을 할 수도 있고 수령을 할 수도 있는 권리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거절권을 부여했다. 당연히 이것도 인도 기일 전에 인도를 받지 않겠다라고 거절하는 권리니까 매수인의 권리다라고 당연히 생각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초과 인도 수량 거절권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품을 백 개를 받기로 했어요. 근데 매도인이 백이십 개를 인도를 해준 겁니다. 더 많은 물품을 인도해 줬어요. 계약상에 백 개를 약속했는데. 근데 어떤 매수인의 경우에는 어 그래요? 안 그래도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백이십 개 다 내가 수령할게요 라고 인도를 예, 수령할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어, 백이십 개를 왜 가져오셨어요? 난 백 개만 필요한데 거절할 수 있습니다. 이때 거절할 때는 백이십 개를 다 거절하는 게 아니라 백 개는 수령하고요. 이십 개만 거절해야 됩니다. 또는 어, 백이십 개 중에 나는 다는 필요 없고요. 백십 개만 받을게요. 일부만 수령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그냥 원래 수량대로 받겠다. 또는 거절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초과 수량을 어, 내가 받아주겠다라고 결정할 수 있는 권한 좋습니다. 그걸 초과 인도 수량 거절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전부든 초과 수량의 전부든 일부든 간에 수령했다라고 하면 계약에서 약속한 금액대로 단가대로 계산을 해서 더 추가적으로 대금을 지급해야 되겠죠.